오늘 시간은 행복도 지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어떤 경제적인 그 발전과 인간이나 사회나 국가의 행복의 정도가 반드시 비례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그 인간의 그 행복이나 삶의 질, 또 웰빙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어떤 GDP의 크기로 측정하는 것은 조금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그런 것을 좀 대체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진정으로 행복이나 삶의 질이나 웰빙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러한 어떤 계량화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 없을까, 이런 모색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행복도 지수라는 개념이 여기서 나오게 됩니다.
행복 지수, 삶의 질 지수, 웰빙 지수에 대한 이런 그 많은 지수들이 많은 학자들에 의해서 또 많은 전문가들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또 제시되고 여러 가지 대안적인 사고들이 활발하게 전개됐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걸 일일이 다 여기에 적시할 수는 없고 대표적인 거 한 4개 정도를 한번 먼저 가져와 봤는데요. ISEW는 지속가능한 경제적 후생지수. 이것은 결국 우리가 밑에 GPI 지수로 발전하게 되는데, 이 GPI 지수나 ISEW 지수라는 것은 정말 우리가 그 GDP가 우리의 어떤 economic welfare, 경제적인 후생을 나타내는 것이냐, 그건 아니지 않느냐. 그래서 어떤 새로운 어떤 이런 계산 방식으로 한번 해보자. 그래서 우리가 경제적인 어떤 성과에서 여러 가지 네거티브한 요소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어떤 공해를 유발한다든지 뭐 이런 요소들, 그런 요소들을 이렇게 제외하고 어떤 국민 계정을 한번 계산해 보자. 뭐 그런 시도들이 되겠습니다. GNH index는 국민 총행복 지수로 이렇게 얘기가 되는데요. Gross National Happiness. 부탄이라는 나라에서 한번 국가적으로 우리는 뭐 GDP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GNH 개념으로 한번 가보겠다. 이렇게 해서 한번 시도를 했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어떤 경제적인 GDP만 보는 것이 뿐만 아니라 어떤 인간의 국민의 행복은 어떤 그 문화적인 요소, 그 다음에 생태적인 요소, 또 여러 가지 그 지역사회적인 요소, 이러한 여러 요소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합산해서 이런 국민 총 행복을, 국민 총 생산이 아니라 국민 총 행복을 산출해야 한다. 이런 시도가 되겠습니다.
HPI 지수는 지구촌 행복 지수라는 건데요. 이것은 영국의 New Economics Foundation, 신경제 재단이라고 이렇게 번역이 될 수 있겠죠. 신경제 재단에서 만든 지수인데, 말하자면은 그 어떤 그 경제적인 성과 플러스 어떤 사회적인 성과 플러스 환경적인 성과, 이런 것들이 같이 감안이 돼야 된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고려한 지수를 만드는 것이 HPI 지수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BLI, Better Life Index라는 지수가 있는데요. 여기는 OECD의 BLI index는 모두 11개 항목을 보게 되는데요. 이 11개 항목이 인간의 어떤 삶의 질, 삶의 그 life를 더 좋게 만드는 어떤 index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첫째는 이제 주거, 어떤 주거 여건을 갖느냐. 둘째는 소득, 소득도 이제 flow로 들어오는 소득, 그 다음에 또 stock으로 쌓여있는 소득 이런 게 있겠죠. 그 다음에 일자리, 여기에는 이제 노동시장이 안전하냐 불안전하냐, 또 장기 실업률, 고용률, 급여 수준 이런 것들이 말하자면 삶의 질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커뮤니티, 커뮤니티는 이제 그 커뮤니티를 지원하는 이런 네트워크의 어떤 quality 이런 것들이 아주 중요하고, education은 그 education에 따른 성과, 또 그 education에 따라서는 기술 습득, 그 다음에 교육 기간, 이런 것이 말하자면 삶의 질을 결정한다는 것이고, environment는 뭐 여러분 쉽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공기, 물 그런 것들이 되겠죠. 그 다음에 civic engagement, 그런 시민 참여가 되겠죠. stakeholder의 참여라든가 투표 참여 이런 것들이 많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그리고 헬스, 기대 수명, 그리고 건강을 돌보는 거 이런 거. 그 다음에 life satisfaction, 삶의 만족, 또 삶을 얼마나 주관적으로 또 이렇게 만족감을 느끼고 있느냐. Safety, 안전하게 밤길을 다닐 수 있느냐. 자살 이런 것들이 삶의 그 지수가 될 수 있다 하는 것이고, work-life balance, 이건 뭐 우리가 요새 많이 얘기되고 있죠. 노동 시간, 또 레저와 개인 care에 사용하는 시간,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해서 지수를 산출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좀 보시기에 어떠세요? 이 이외에도 어떤 우리가 삶을 결정하는 지수가 더 많이 있을 수 있겠죠. 그렇죠? 삶의 질을 결정하는 지수가 그런데 지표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데 제가 보기에 비교적 11가지 항목은 우리의 구체적인 삶 속에서 이런 것들이 아주 중요한 요소들을 아주 포괄적으로 잘 담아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 OECD BLI 지수의 11가지 항목을 제시한 이유는 많은 이제 여러 지수들이 있지만은 이런 식으로 이러한 11가지 요소들이 더 세분화된다든지 아니면 뭐 통합된다든지 또 아니면 여기에 새로운 요소들이 뭐 추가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지수가 구성이 되기 때문에 이 OECD BLI 지수를 잘 우리가 정리를 해서 그런 프레임을 가지고 있다면 다른 지수, 이 분야에 관련된 다른 지수를 볼 때 충분히 어떤 준거 틀로서 이렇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다, 이런 뜻에서 이렇게 한번 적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